가족 또는 친구와 함께 맛있는 식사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공간, 패밀리레스토랑. 하지만 서울 신촌에 위치한 한 패밀리 레스토랑에는 화목한 분위기와는 어울리지 않는 목격담이 오 년 넘게 따라다니고 있습니다. 목격담의 내용은 이렇습니다. 이곳 화장실에서 머리가 긴 여성이 갑자기 나타났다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다. 이천 년대 초반 학번인데 이 층 여자 화장실에서 귀신을 봤다는 사람이 많았다. 공오학번인데 내 친구도 목격한 적 있다. 옷은 또 왜 검은 걸 입고 그러는지 너무 싫다. 사람들은 이 여성이 귀신이라 추측하기 시작했고 이 이야기는 어느 순간 신촌 패밀리레스토랑 귀신이라는 이름으로 널리 퍼지게 됩니다.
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셨어요. "여기 진짜 귀신 있어요?" 막 막 이러면서.
서울 시내 한복판에 위치한 패밀리레스토랑. 이곳에선 왜 이런 괴담이 떠도는 걸까요? 코드네임 신촌 패밀리레스토랑. 이십 년째 반복되는 화장실 목격담의 진실. 신촌 패밀리레스토랑 여자 화장실에서 귀신을 봤다는 구체적인 목격담이 인터넷에 처음 등장한 건 이천십육 년 팔월 삼일로 추정됩니다. 커뮤니티 파리쿡에 올라온 한 게시물. 날도 더운데 귀신 얘기나 해볼까요? 라는 글에 신촌이라는 닉네임으로 댓글 하나가 달립니다. 수업 마치고 친구들이랑 모 패밀리 레스토랑으로 밥 먹으러 갔어요. 여자 화장실에서 한 줄로 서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죠. 사람이 나오고 빈칸이 생겨서 제 앞에 있던 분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정말 머리가 허리 넘길 정도로 긴 여자가 스르륵 오더니 두 번째 칸으로 쏙 들어갔어요. 그런데 한 삼십 초 지났나? 그 여자가 들어간 화장실 문이 저절로 열리는데 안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. 이 글이 올라오고 난 뒤에 같은 여성을 봤다는 사람들의 목격담이 계속해서 나왔고 그 목격담에서 몇 가지 공통점이 발견됐습니다. 하나, 여성을 목격한 시점은 대부분 이천 년대 초반이다. 둘, 세 칸 규모의 화장실이다. 셋, 누군가 화장실에 들어가려는 찰나에 검은 옷을 입은 긴 머리 여성이 먼저 들어간다. 넷, 막상 그 여성이 들어간 칸을 확인해보면 그 안엔 아무도 없다. 그중 가장 눈에 띄는 부분, 여성을 목격한 시점은 대부분 이천 년대 초반이다. 도시괴담 추적팀은 지금까지 나온 단서로 해당 시기에 목격담이 많이 떠돈 이유를 추적해봤습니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목격담과 함께 떠도는 출처를 알 수 없는 글 하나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이천 년대 초반 신촌을 설명한 글, 연쇄살인범 유영철 살인사건이 발생한 지역이었고 점집이 많은 지역이었다는 내용. 유영철과 점집이 대체 신촌 패밀리레스토랑 괴담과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요? 도시괴담 추적팀은 이 글을 좀 더 파고들었습니다. 첫 번째 단서, 당시 신촌에서는 연쇄살인 사건이 일어났다? 이천삼 년 구월부터 이천사 년 칠월까지 총 스무 명을 살해한 연쇄살인범 유영철.
연쇄살인 용의자 유영철이 살았던 서울 신촌의 오피스텔.
신촌의 야산에서 발견된 시신 열한 구가.
그는 이천사 년 삼월부터 칠월까지 마포구 노고산동, 즉 신촌의 한 오피스텔에서 여성 열한 명을 살해한 뒤 인근 야산에 시체를 유기했습니다. 번화가인 신촌에서 끔찍한 살인사건이 일어나자 공포심을 느낀 사람들이 괴담을 만들어냈다는 가능성도 생각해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단서, 당시 신촌은 점집 밀집 지역이었다. 도시괴담 추적팀은 그래서 언급된 것처럼 이천 년대 초반 신촌에 점집이 많았다는 이야기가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신촌에서 삼십오 년 동안 점집을 운영했던 무속인을 찾아갔습니다.
그러니까 신촌이 무속인들이 모이는 장소에 무속인들이 한 백여 군데 있었어요. 신촌역을 기준해서 이쪽으로 모여 있었다고 보면 돼요. 그다음에 뚜, 뜸뜸 있었지.
이천 년대 초반 신촌 주변에 점집이 많았던 건 사실로 밝혀졌습니다. 하지만 신촌에 점집이 많아 근처에 귀신이 있다라는 글에 대해 무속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
점집이 많아서 귀신이 많이 나타나는 거 아니냐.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할 수는 있지. 점집에서는 나쁜 잡기들을 쳐내니까. 보살들이 많은 데는 귀신들이 사실 못 와요. 반대로 알고 있는 거지, 모르는 학생들은.
그리고 우리는 이 무속인에게 뜻밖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. 세 번째 단서, 대학이 모여있는 신촌에서는 항상 괴담이 떠돌았다.
신촌에서 귀신이 보인다는 소리도 옛날부터 많이 있었어요. 근데 식당 가면 뭐 남자 귀신, 여자 귀신 손잡고 막 비더라 막 여기가 서강대, 여, 뭐 이대, 연대, 뭐 홍대 다 모여 있으니까. 이 신촌 쪽은 은은하게 돌았어요, 많이.
신촌 주변 대학에 다니는 학생들이 만들어낸 이야기가 소문처럼 이어지고 결국에 괴담으로 정착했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신촌의 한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머리가 긴 여성을 봤다는 목격담, 그리고 이십 년째 반복되고 있는 이 괴담. 유영철의 잔혹한 악행위, 점집의 스산한 분위기가, 혹은 대학생의 호기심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만들어낸 괴담은 아니었을까. 신촌 패밀리 레스토랑 괴담과 관련된 또 다른 단서를 아시는 분은 스브스뉴스 도시괴담 추적팀에 연락 부탁드립니다.